과연 어떤 유닛이 평가단의 눈과 귀를 사로잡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티즈.
꾸준히 상위를 유지 중인 비투비.
3위.
3위 비투비입니다.
우리요? 우리 사위권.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562만 3,365표.
진짜 완전 다르다.
와, 이 차가 완전 다르네.
아, 이런 거 기대하면 상처받아.
올라가진 않는데. 에이티즈?
킹덤과 함께하며 퍼포먼스 스펙트럼 확장에 성공한 비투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깝다. 아까워. 아, 고지를 못 넘었다.
35점. 근데 대박인 건 비투비 에이티즈가 12점이야.
대박. 나이스. 훌륭해, 훌륭해. 진짜 훌륭해.
오, 6200.
와, 훌륭해, 훌륭해. 감사하다.
Wow.
노레미.
메이플라이.
어떻게 보면은 현재까지 중에 가장 중요한 지금 시점일 수도 있겠다, 이게.
맞아. 평가 방법 진짜.
너무 궁금해요. 와, 뭐야?
33명의 있어요?
현장으로 오셨어요? 와, 누구셔?
뭐야? 소개를 한다고?
와.
님 자리하셨고요.
뭐야.
이야.
이거 후배분들한테 표 받는 것도 의미가 엄청 남다르다.
예!
갑자기 떨리냐? 즐길라 그랬는데.
메이플라이.
에이! 야, 진짜 우리나 잘해야 될 것 같아. 와, 여기는 너무 잘하시네. 확실히. 예, hey man. Yeah. <laughs> 잘하세요. 잘하세요.
와, 확실히 뭐 포스가 래핑할 때, 와.
잘하세요. 와, 여유가 달라.